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이제 요한계시록이 오늘까지 보면은 세 번 정도를, 두 번 정도? 오늘까지 해서 세 번 정도를 좀만 더 보고 이제 이번 주 안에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늘 우리가 볼 이야기는 어제 나팔을 분 장면을 같이 봤었는데 그 나팔을 분 이후에 전개되는 이야기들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봤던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면은요, 우리 요한계시록 8장에서 일곱 번째 인을 떼니까 7개의 나팔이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8장과 9장에서 7개의 나팔을 각각 한 명의 천사들이 나팔을 가지고 있고, 천사들이 나팔을 불 때마다 이 지구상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팔을 불어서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사실은 이제 인을 뗐을 때 그 사건들이랑 연속적으로 맞물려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이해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시겠죠. 그래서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는 그야말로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그래서 마지막 나팔을 불 때 홀연히 우리 모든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그 놀라운 비밀이 마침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는 끝납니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역사가 종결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이야기가 요한계시록 11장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봐도 사실 우리가 성경을 여기까지만 딱 보고 끝내도 아무 무리가 없는데, 천사가 친절하게도 그 뒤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요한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볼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11장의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 지구상의 역사를 끝내시고, 12장부터 그 뒤의 이야기는요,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데, 12장부터 13, 14장까지, 12, 13, 14장까지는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할 때 나팔을 불고 그 이야기가 끝났으면은 바로 이어지는 12장에서는 그 뒤에 어떻게 되었는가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좋잖아요. 근데 12장, 13장을 보면은 아무리 봐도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요한계시록 너무 어렵다, 도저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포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많이 해석이 됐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12장, 13장, 14장과 그 뒤에 있는 15장, 19장, 20장, 그리고 그 뒤에 16장, 17장, 18장은 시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시점. 지금까지는 쭉 인을 떼고 나팔을 불고 일곱 번째 나팔을 불어서 이 땅에 이 부활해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일이 있고 시간의 순서대로 쭉 나열을 했는데, 이 12장부터는요 시점이 교차가 돼요. 그래서 영상으로 천사가 보여줄 때 카메라를 3개를 쓴 겁니다. 첫 번째 카메라는 어디를 썼느냐? 우리 나팔을 불고 역사가 끝났으니까 그 대장정이 끝날 때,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나님 나라가 역사가 전진되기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느냐. 그래서 역사의 하이라이트들을 쭉 나열을 해줘요. 그래서 아득한 옛날부터 창세기 37장부터 그 고대 시절부터 옛날 옛날부터 지금의 휴거가 있을 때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일이 생겼는가, 그거를요 12장부터 13장, 14장까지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어서 지금 성도들이 홀연히 변화되어서 공중으로 올라왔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15장과 19장과 20장은 또 다른 이야기예요. 여기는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츠파냐후라고 하잖아요. 숨겨줌을 입은 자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시는가. 그래서 그들이 어린 양의 노래, 모세의 노래를 부르는 그 모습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여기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에 카메라가 또 여기 전환이 됩니다. 또 16장과 17장과 18장은 그러면은 구원받지 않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장가들고 평안하게 사느냐. 근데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16장과 17장과 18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되면은요, 이 세상에 그때까지도 하나님을 부인하고 믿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랫동안 쌓으시고 오래 참으셨던 그 진노의 대접들을 받는데요. 그 진노의 대접들을 쏟아붓는데 그 이야기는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이 섞인 유리바다 너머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피하게 하시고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이때부터는 진노의 대접을 쏟으십니다. 이게 여러분 진짜 심판이죠. 진짜 심판. 사실 앞에 있는 7개의 인과 6개의 나팔은 환란이에요. 환란. 그래서 마치 우리 이집트의 바로의 그 재앙, 바로를 향해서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께서 고센 땅은 이스라엘들을 잘 보호하시고 이집트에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 때 같이 그 재앙을 내리셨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안에서 보호하셨던 것처럼 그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7개의 인을 떼고 6개의 나팔을 불 때는 아직 세상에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7번째 나팔이 부니까 다 우리는 홀연히 변화되어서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이동을 하고요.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은 진노의 대접을 받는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우리가 내일을 조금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12, 13, 14장 말고 바로 16장으로 이어져서 쭉 보면은 7번째 나팔을 불고 7개의 대접을 쏟고 이게 바로 이어져요. 시간의 순서대로 하면은. 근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까지 왔느냐, 역사가 어떻게 흘러온 것이냐, 그 얘기를 12장과 13장과 14장에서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장을 함께 좀 보도록 할까요? 12장. 여기 이야기는요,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의 설명을 듣거나 또 주석책을 참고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정말 어려운 부분이에요. 어려운 부분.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12장에 보면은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11장 마지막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딱 부니까 짠짜자잔 하면서 역사가 딱 끝나니까 그 뒤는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큰 이적을 봤다 하면서 이런 영상의 모습을 글로 남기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시점이 전환되어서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웠던 것이다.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오늘 설명을 좀 들으시면서 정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또 큰 이적을 봤다는 거죠. 또 다른 큰 이적. 그래서 해를 옷 입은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개의 관이 있었다. 12별의 관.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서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서 머리가 7이요 뿔이 10이라. 그 여러 개의 머리에 7 왕관이 있더라. 그래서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런 영상 그림을 이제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또 보여주신 건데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요. 창세기 37장에 등장하는 요셉이 꾼 꿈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을 잘 보셔야 요한계시록도 사실은 <laughs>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많은 그 실제 있었던 이야기들, 일어날 이야기들은요, 구약 성경에서 예표로 보여주신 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이야기를 잘 알아야 아, 요한계시록이 그때 그게 이렇게 이루어진 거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12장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창세기 37장에서 요셉이 꿈을 꿉니다. 근데 꿈을 꿀 때 자기의 별을 향해서 해와 달과 나머지 11개의 별이 절을 하더라, 이런 꿈을 꾸잖아요. 그래서 형님들이 또 저 꿈쟁이가 재수없는 꿈 얘기를 한다 그러면서 지독하게 미워했던 그 꿈인데요. 거기 보면은 해가 아버지, 달이 어머니, 11개의 별은 형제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달과 해와 달과 별들로 옷을 입은 여인이니까 이 여인은 여러분 누구겠어요? 이스라엘인 겁니다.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잉태해서 아이를 낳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 이스라엘을 통해서 오시리라 말씀하신 메시아 예수님.
그 예수님을 지금 이스라엘이 아이를 잉태해서 낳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이제 마리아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기도 하는데, 이 마리아가 글쎄요, 마리아가 이제 12별의 면류관을 쓰고 달과 해를 옷 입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예수님을 잉태하기로 된 이스라엘을 의인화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뱀이요, 자기 한번 살아보겠다고 사탄이 그 예수님이 태어나기만 하면은 집어삼키려고 어르고 으르릉 하면서 그 앞에서 눈독을 들이면서 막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13장에 보시면은 이 뱀이 나중에 그 아기를 삼키려고 아주 그냥 이렇게 으르릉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중에 태어나자마자 이집트로 도망을 가십니다. 그래서 헤롯 왕이 군대를 보내가지고 베들레헴에 있는 아기들을 다 죽여버리겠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이집트로 도망가 있잖아요. 그래서 헤롯이 죽을 때까지 이집트에 머물렀다가 다시 이제 갈릴리 나사렛에 그런 목수로 오셔가지고 30살이 될 때까지 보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소개를 받을 때까지 예수님께서 잘 성장하시다가 나중에 역사에 등장을 하시죠. 그래서 마귀가 예수님 어디 있나 막 찾아다니다가 예수님 등장하시자마자 그 예수님을 죽여보겠다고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과 사회 권력 모든 걸 총동원해서 그 예수님을 잡아서 죽인 거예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를 충동질하고 종교 지도자들을 충동질하고 그래서 온갖 것들을 다 동원해서 예수님을 딱 죽였잖아요. 심지어 가룟 유다까지 꼬셔가지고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그때 이제 로마 병정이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러가지고 물과 피를 다 쏟아버리고 무덤에 예수님께서 안치되실 때 사탄이 샴페인을 팡 터뜨립니다. 드디어 우리의 머리를 깨겠다고 말했던 그 메시아, 그 여인의 후손으로 오리라 했던 그 메시아를 우리가 잡았다 하면서 샴페인을 탁 터뜨렸는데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무덤에서 일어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해 버리셨죠. 그래서 사탄이 샴페인을 펑 터뜨렸는데 샴페인을 터뜨리자마자 예수님께서 머리를 깨버린 거예요. 사탄에. 부활하셔가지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 이야기가 12장에 등장을 하죠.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뱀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이 물을 토해가지고요, 그 예수님을 탄생시킨 이 여자 이스라엘을 떠내보내려고 물을 토해서 여자를 잡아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잡아삼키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여자를 광야로, 날개를 달게 해서 광야로 도망가게 합니다.
그게 이제 이스라엘이 AD 70년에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로 흩어지는 그 장면이 사실은 이스라엘이 흩어지고 나중에 바울의 예언처럼 다시 돌아오게 됐던 그 사건인 거죠. 그래서 못 잡습니다. 뱀이 아무리, 마귀가 아무리 용을 써도 자기 뜻대로 안 돼요. 그래서 이 용이 그때 포기를 해야 되는데 포기를 안 하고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는 몰랐는데 영적인 세계의 이야기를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때 마귀가 하늘로 올라가서 그 하늘에서 예수님께 한방 붙어보자고 막 올라가가지고 전쟁을 거는데, 이 미가엘이라고 하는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감히 너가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참람하게 이렇게 행동하느냐 하면서 사탄을 막습니다. 사실은 이 사탄이 루시엘이라고요. 천사였어요. 천사. 장군급 천사였는데 자기 적수가 미가엘이었고 루시엘과 미가엘이 붙은 거죠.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미가엘이 그 루시엘이었던 사탄 루시퍼의 급소를 찌릅니다. 그래서 이 용이 이때 치명상을 입고 비명을 지르면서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12장의 이야기예요. 그랬더니 하늘에서 이야기하기를 하늘에는 평화다. 그런데 이 땅에는 참 곤란하게 되었다. 용이 저렇게 이제 기세가 등등해서 이 땅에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 이 땅에는 성도들은 아주 죽을 맛이 생길 것이다. 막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과연 용이 이 땅에 내려와가지고요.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7개고 뿔이 10개인데, 머리가 7개, 뿔이 10개. 그래서 이 용이 옆구리에 찔린 자국이 있어요. 그 땅에 내려와가지고 자기랑 똑같은 짐승에게 권세를 준 겁니다. 권세. 이 짐승도 마찬가지로 머리가 7개고 뿔이 10개예요. 그 사탄을 꼭 빼닮은 건데 이 용에게, 이 짐승에게 용이 권세를 주면서 짐승으로 하여금 이 땅에 있는 그 권한을 누리게 합니다. 그 짐승의 몸의 숫자가 666이더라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666을 가지고 성도들의 아주 초죽음을 만들어놔요. 초죽음. 그래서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짐승에게 절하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을 붙잡아다가 다 죽입니다. 그 짐승의 그 수가, 똑똑한 사람들은 세어봐라. 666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거를, 이게 네론 케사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그 히브리어는요, 이 숫자가 하나하나가 다, 이게 알파벳이죠. 우리의 식으로 하면 기역, 니은, 디귿 이런 건데, 기역, 니은, 디귿 그런 알파벳에 숫자가 다 상징적인 숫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론, 케사르 이거를 다 더하면은 666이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네로 황제가 아주 대박해를 합니다. 로마 제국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근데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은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직전에 순교자들의 피가 다 채워지는 그 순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666의 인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매매를 하지 못한다. 물건을 사거나 팔거나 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끝까지 그 666의 인을 받지 않고 인내하는 자만이 그래야 승리를 한다. 받지 말아라. 절대 받지 말아라. 그 666의 수를 받으면은 천국에 못 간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끝까지 우상에게 절하지 말아라. 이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정말 성도의 인내가 어디 있느냐? 여기에 인내가 있다. 이런 말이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사실은 666 그게 받아도 괜찮다. 조금 힘들지만 넘어가도 괜찮다. 이렇게 했으면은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중요한 거는 그 666의 표를 받으면은 구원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거 사람들이 다 이제 두려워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죠. 그래서 13장에 이게 나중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베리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여러분이 핸드폰을 다 가지고 생체 인증, 그래서 원래는 주민등록증, 주민등록 카드 그런 거를 가지고 여러분을 인증했던 그런 기술들이 스마트폰으로 들어오고 이제 홍채 인식으로 들어오고 나중엔 칩이 돼서 사람 몸에 들어올 거다. 그래서 이 베리칩이 없으면은 자기 이제 뭐 앞으로 상거래도 못하고 개인 인증도 안 되고 그런 시대가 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두려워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음모론이라고 하죠. 음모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목사님 생각에 이거가 <laughs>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베리칩이 이렇게 보이면은 뜯어버리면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예수님 믿고 안 믿고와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보면은 뭐 이마에다가 이거를 심으면은 이게 주파수가 나와가지고 뇌파를 건드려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뭐 그런 기술이 나올 거다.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통제사회로 점점 사회가 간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새로운 기술이 등장을 하면은요, 여러분 일단은 천천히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기술 나왔다고 나는 얼리 어답터다 해가지고 바로바로 그 기술을 이렇게 아직 검증도 되지 않았는데 먼저 받거나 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네, 그래서 이걸 나중에 이제 이렇게 이런 분들도 그 등장을 했던 이유가 이 13장에서 예수님께서 666의 표를 받지 말아라. 그리고 그 표를 안 받는 자는 상거래도 못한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근데 목사님은 그래요. 어떤 이제 기술이 등장을 하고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사실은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하실 때 실현된 종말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리차드 보캄이라던가 C.H. 다트라던가 많은 신학자분들이 이 666은 예전에 네로 황제 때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다시 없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고 이 계시록의 이야기는 이미 다 실현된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감사한 거죠. 우리가 겪지 않아도 될 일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확실히 그거라는 보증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창세 이후로 이때만큼의 그런 고난과 환난은 없었을 것이다. 다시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주님 다시 오실 때의 그 환난이 정말 네로 황제 때의 환난보다 더 혹독한 환난이 있다고 한다면 그게 이제 이루어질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은요, 그런 주의예요. 안전주의입니다. 안전주의. 가능하면은 조심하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게 아니라 돌다리도 웬만하면 건너지 말자. <laughs> 그런 주의입니다. 왜냐? 구원의 문제가 달려있다고 하니까요. 그걸 막 나서가지고 그게 그겁니다라고 주장할 생각은 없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 목사님은 그런 걸 다 유심히 들어봅니다. 관심 있게 보고요. 그래서 목사님은요, 물이 10개의 컵에 물이 담겨 있다고 하고 그 10개의 컵에 담겨있는 물 중에서 하나의 물에다가 감쪽 같은 독약을 풀어서 그 독약이 담겨있는 물을 먹은 사람 죽는다. 그래서 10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먹어라 그러면은요, 목사님은 안 마십니다. 네. 목사님은 아예 안 마셔요, 그냥. 굳이 선택해가지고 죽고 싶지 않아서. 네, 여러분 우리의 구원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두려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실현된 종말론이 맞을 수도 있으나 석연치 않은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이다라고 염두에 두고 신앙생활 하는 게 목사님은 옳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원에 관련된 일이니까요. 그래서 보면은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했다. 나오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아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다. 그래서 666이 뭔지는 모릅니다.
그게 뭐다 이렇게 딱 나온 건 없지만 중요한 건 보니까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기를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진노의 잔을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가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그자도 받을 거다. 표를 받은 자가요. 그래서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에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새로운 기술이 등장했다고 해서 내가 제일 먼저 해봐야지 그런 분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정확하게 기술이 딱 그 기술이다라고 말하기는 애매하지만은요. 어쨌든 간에 통제사회가 오고 적그리스도가 진짜로 세계의 이런 질서를 재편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면, 그런 시대가 정말로 온다면, 그러면 여러분 그런 거에 굳이 앞장서 가지고 여러분 나서서 먼저 실험 대상이 되실 필요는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네로 황제 때의 666이 그 숫자일 수도 있지만 마지막 박해 때 그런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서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기를 당신의 낫을 휘두르소서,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이 거두어졌다. 이게 바로 여러분 심판입니다. 심판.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14장에 마침내 심판하시는 그 장면이 담겨 있는데요. 이게 16장에서 그때까지도 아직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받을 고난, 고난이 아니죠. 심판이죠. 그 진노의 대접 받는 그게 여러분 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낫을 들어서 그토록 오래 기다리시고 참으셨던 심판을 이 땅에 행하실 텐데 그 이야기를 우리 내일과 모레 좀 더 보도록 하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보면은요, 우리 요한계시록을 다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런 그림도 있어요. 이런 이미지 그림들을 보고 요한이 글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어려웠던 거죠. 네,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읽을 이야기는 이제 첫 번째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에서 끝까지 어린 양의 이름으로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보호하시는가. 그게 첫 번째 모습이 있고요. 두 번째 모습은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을 건너가지 못한. 그래서 여러분 불이 섞인 유리바다, 그게 뭐냐? 홍해입니다. 홍해. 불이 섞인 유리바다. 홍, 붉을 홍, 바다 해잖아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지만 홍해를 건너지 못한 이집트 백성들은 그 바다 물에 침몰하고 침수되고 그리고 다 심판받았던 것처럼 여러분 마지막 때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홍해 사건이 사실은 마지막에 있을 심판의 예표였던 거죠. 예표. 그 이야기를 내일 조금 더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읽도록 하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은 내일 이 시간에 또 같이 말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